운 좋은 사람. 시 박희홍, 낭송 최명자. 말하려 하지 않고 귀를 쫑긋 세우고서 듣기만 하려 한다. 되지 않은 말을 지껄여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, 그렇지 하며 늘 미소 짓는 온화한 얼굴. 잘 끓인 오모가리탕이 맛깔스러워 입을 즐겁게 하는 것처럼 언제 어디서나 보면 볼수록 기분 좋고 오랜 시간 함께할수록 좋아 삶이 때깔 곱고 행복하다. 운 좋은 사람 따로 있나? 이런 사람 만나 늘 함께 더불어 사는 사람이겠지.